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. 아침에 보니까 서리가 내린 것 같더라고요. 아무쪼록 난관리 잘 하시고 난초가 동해 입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금일은 또 세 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은 어, 엽성이 매우 좋은 단엽성 산반 두 촉짜리고요. 이 번은 금하소 무지, 중투화소심, 금하소 무지 상작 한 촉짜리입니다. 삼 번은 명명품인 중투화 탁류 세 촉짜리입니다. 자, 일 번을 보시면 단아한 모습에 초세가 매우 이쁜 단엽성 산반입니다. 모축 대비 전진촉이 엽성이 정말로 보시면 짱짱합니다. 뭐 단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엽성이 상당한 후육질을 가진 종자입니다. 모축 대비 전진촉이 산반무늬도 잘 발현된 상태고요. 축소 배양할수록 좋은 종자목이 될 수 있는 단엽성 산반입니다. 모축의 길이가 조금 작습니다. 보시면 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한 폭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정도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모촉은 이렇게 보시면 한 육, 육, 육에서, 육에서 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모축 대비 전진촉 단엽성 산반으로 발전한 매우 추세가 이쁜 단엽성 산반 두 촉짜리였습니다.
네, 일 번이었습니다. 예, 이 번은, 이 번은 명명품인 금하소 무지 한쪽짜리입니다. 가리 옆쪽마다 약간의 진녹의 엽성을 가졌고요. 전인촉은 호로 터져가서 판매를 한 전적이 있습니다. 금하소 무지 상작이고요. 길이는 보시면 예, 뭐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 폭은 영 점 칠 정도까지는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금하소 무지 이 번이었습니다. 네, 삼 번은 명품인 중투화 탁류입니다. 이 종자는 제가 난실에 직접 꽃을 확인한 종자목이니까요. 중투화 탁류를 찾는 분에게 권장드리는 그런 상품입니다. 꽃이 상당히 장, 장원판화성을 잘 피는 종자목입니다. 중투화가 잘 올라온 종자입니다. 한번 탁류였습니다. 네, 총 세 번을 등재를 했고요. 저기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